게임 이겨봅시다.
화이팅.
반대가. 중앙 열린다. 까비. 까비. 윙어가 이제 좁게 있다가 억도맨님 주려니까 확 벌려져가지고 엔투 싹 이어서 약간 심리전 걸어야지.
나이스.
미안. 억도맨님 주려다가 막혀가지고 그걸로 바꿨어.
까비.
패스 좀만 신경 써봅시다. 이제 그런 패스가 내가 말한 패스. 안 해도 되는 패스.
가운데.
Good.
가운데.
게임 끝났어요?
또 누구 오셨어?
네, 지금 막판 하고 있어.
아,
준비. 일찍 끝나셨나봐.
저도 갔다 한 판 하고 바로 끝났어요.
지금 팀 잘 안 잡힐 거야.
<laughs>
왜 링크가 자꾸 저렇게 끌리냐.
아, 씨.
이거 키에 비례돼서 링크 끌리는 거 아니야? 한 명 들어가줘야지. 윙 벌렸잖아. 중미 들어가줬어야지 방금. 자, 괜찮게. 호영아 가운데 가줘. 이번 씨 벌리고 벌리고 벌리고. 윙백 위에 가고.
제가 콜할게요.
윙백 살짝 위에서. Good. Nice call.
교수님.
Good. 까비. 호영이 살짝 올려주고. Good.
가운데.
까비. 까비. Y 내릴게요. 중앙 좁혀줘요. 오케이. Good. 아유씨 까비.
이거
억도님 쪽. 크로스 크로스. 오케이 슈팅. Nice. 오 뭐야.
이야, 옐로카드 받아야겠다, 이건.
오도분데?
오케이. Good. 아, 까비.
까비.
어,
Good. 오케이.
까비.
아, 저거 띄웠는데.
맞아.
나이스.
만들어보자, 만들어보자. 축구답게 해보자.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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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라인 올려, 라인 올려. 아, 씨발, 또 영준데 이딴 거 아니야.
나이스.
아, 비.
아이고.
여기가, 여기가.
노비에요, 얘.
퍼펙 볼게. 들어가는 거. 아, 나이스. 좋다. 이 기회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어?
까비.
까비.
나이스. 쏘리.
되나? 들어간다.
이 노라님?
노란이 되겠다. 됐다. 깨떼기야.
나이스.
그,
한 명이다, 한 명이다. 누구 거다. 이거 말 병신같이 나오네.
여기.
누구 거다는 뭔 뜻이야. 빡빡했나봐. 옵사 만들었었네요. 어. 반달 뒤로 빠져줘요. 윙백 항상 지도 보고 자기한테 공을 것 같으면 바로 누구 갈지. 그렇지. 좋다. 아유, 까비.
저 끌렸어요?
너무 없다.
끌렸다.
Good. 내리면서 볼게 이제.
아, 어, 이거.
개황한데?
가운데?
쓰면 슛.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와, 몇 경기 만에 골이지?
지금 여덟 번째 경기. 이거 이기면 여덟 번째 경기만에 이겨. 윙백 올리고. 하프. 뻥, 뻥. Good. Good.
방금 또 스톱 먹었네. 여기 있어요, 연투님.
아, 더 빨리 들었어야 됐네.
Nice. Nice shield. 주는 거 조금만 빨리 부탁드려요. 키코. 어이, 좋아. 되나? 슛, 슛. 아유, 까비.
안 나갔다. 아, 나갔다, 나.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크로스 바로 가. 되나? 까비.
아, 진짜 안 걸리네.
경기 보시는.
한 번 더.
Good, good.
앞으로.
마지막. <laughs> 앞라인들 슈페인팅 좋아하네. 사실 개인기 별 안 달면 슈페인팅밖에 없긴 하지. 할 수 있는 게. 아, 이제 중매 이용 원활하게 되니까 진짜 편하게 된다, 축구가.
이번 경기로 좀 느낀 게 내가 중미한테 패스를 너무 안 했던 것 같아.
지금 이하님도 많이 편해졌을 거야. 뭔가 이제 false nine 같은 움직임이 내가 할 수 있구나 느껴질 거야. 아까는 많이 답답했을 거야, 이하님이. 낮은 위치에서 빨리 잡다 보니까 들어가는 사람을 준다기보다는 이제 낮은 위치에서 볼 돌리는 역할을 했지. 좋다, 좋아. 호영아, 야동 나중에 봐라. 지금
진짜.
Good, good.
집중, 집중.
호영이 빈다. Good. 없으면 형 줘도 되고. Good.
나이스.
Good. 아이, 지도 잘 보고 있네. 까비. 중원은 힘들더라도 윙 쪽은 진짜 지도 많이 보는 거 되게 좋아. 특히 윙백들 도움 많이 되거든. 라인 잡아주시고. Good. Nice 압박. Nice 뻥축구. 호영아 중앙 좀. 오케이, bye bye. 패드가 안 좋은 거라서 씨. Good. Nice catch.
어?
한글님 좋았어요. 제가 중앙 주려고 했는데 한글님이 캐치해서 수비 막아줘 버리니까 당황했다, 골키퍼. 오케이, 뻥축구도 좋아. 사이드 벌릴 거고 우리 내립시다.
제가 막으러 갈게요.
아, 옥도맨이 충분히 갈 수 있어. 저 우리가 맡겨도 돼. Good, good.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Good.
한 번 더.
뒷공간, 뒷공간 조심. 여기 수비 뒷공간 조심. 뒤에 들어갑니다. 야.
우와!
와.
와.
뭔데?
어이, 어이.
오케이.
붙을 걸 그랬나? 까비. 저쪽이 잘한 거예요. 저거. 누구 팀이 봐도 저게 들어갈 걸 생각도 못 하니까. 에이, 중미. 중미 간다. 까비. 중미 간다.
앤토니.
Good.
제가 숨이 볼게요.
까비. Nice. 오케이, 키코니 중미 봐주고 잠시. 끝까지. 까비. 뒷공간, 뒷공간, 뒷공간. 커버고, 커버고, 커버고. 괜찮, 괜찮. 호영이 콜. 아우, 잘. 오. 중미 한 명 올라가지고.
음.
없어요, 슛. 까비. 뒷공간. Good.
여기 반달이. 어.
호영이. 사이드 빈다. Good. Good. 주고 올라가면 좋지.
갈게요.
높은 위치에 잡을 수 있다.
오, 나이스.
요. 아, 터치 까비. 뒷공간. 아, 드디어 공방 처음 할 때 느낌 나온다.
오, 나이스.
그렇지.
이야,
Nice. 골은만 이렇게 중미가 이렇게 편하게 해주니까 이하님 바로 하잖아. 자기 스타일대로. 높은 위치에 편하게. 아까는 전부 이하님한테 너무 맡겨가지고 나중 위치 못해. 그러니까 안 됐지. 아래 하나, 아래 하나, 아래 하나. Cutback.
나이스.
땄어요, 땄어요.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그 cutback도 있고.
들어오시면 제가 가운데로 드릴게요. 어,
들어가고. 까비. 어우, nice. 없다. 쟤 한 명이다.
제가 다시.
Good. 사이드, 사이드. 중앙 연다, 중앙 연다. 아, sorry.
코너다.
나갔다.
버려, 버려. Good. 제가 먼퍼 볼게요. 간단히 키크네 맡아줘요. 키크네. 그냥 어디든 좋으니까.
80번.
16번.
오케이. 나도 먼저 볼게. Good. 너랑 까비. 아, nice. 템포 조절 좋다. 까비. 자, 할게. 안 되지, 안 되지.
Good.
율.
Good. Good. 밑에 good.
한글님 각이다.
까비.
까비,
크로스 가네. <laughs> 야, 씨.
까비, 까비.
아니, 아놀드 스페셜 영상 보고 오셨어요? 중앙 봐줘야 돼. Nice 오프사.
나이스.
좁게. 들어갔다. Good. 아, nice 커버. 넓게. Nice 시야. 아이, good. 아유, 까비.
아, 오른발로 찼다.
Good, good. 좋았어.
나갔는데?
아래 볼게요. 천천히. 앞뒤로. 그렇지. Good.
가운데 있고. 한글님.
슛. 아이, nice. 까비.
까비.
명 3대1.
야, 나이스.
이 밑에, 밑에, 밑에.
가운데.
나이스.
안녕하세요. 오늘 BJ 늑방합니다. 좁게, 좁게. 하프만 2명 들어온다, 지금. 오케이.
응? 이게 역습이다.
아, nice. Back. Good. Nice call.
톡.
Good. 거의 마지막이에요. 1분 30초 정도 남았어요.
여기.
뭔데, 이건?
끝까지 낚여버리는 크로스. 일단 옵사, 아직 옵사, 아직 옵사. 오케이, good. Cutback. 차단. 어이, 씨발. <laughs> 흘렸어. 아, nice 커버. Nice.